안녕하세요. 오늘은 LTE 라우터 단말기 엠 이 아이 칠십일 케이엘에 대해 알려드리고자 합니다. 박스를 개봉하도록 하겠습니다. 박스를 개봉해보면 구성품에는 LTE 라우터 단말기, 안테나, 전원포트, 랜포트가 있습니다. 단말기 열두 시 방향에서 안테나를 끼울 수 있고 왼쪽 측면에서 유심을 꽂을 수 있습니다. 유심을 꽂을 때는 칩 방향이 아래로 향하게 꽂으시면 됩니다. 저희 엘지 유플러스에서는 개통 테스트 후 고객님께 보내드리므로 유심이 꽂혀있는 상태로 발송됩니다. 그럼 이제 LTE 라우터 전원을 켜겠습니다. 먼저 안테나, 전원 포트, 랜포트를 노트북과 단말기에 연결해주세요. 연결을 하시면 단말기 전면 엘이디에 불이 들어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잠시 후 파워, LTE, 랜에 불이 모두 들어오면 이용 가능한 상태가 된 것입니다. 맨 왼쪽 파워는 전원 연결이 잘 되었는지 나타내고, 엘티이는 신호의 접속 여부를 나타내고, 랜 일과 랜 이는 랜포트 연결이 잘 되었는지 나타냅니다. 연결 후 인터넷이 접속이 되는지 보겠습니다. 보시는 것과 같이 인터넷 접속이 매우 원활하게 잘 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엘지 유플러스 모바일 오피스넷 LTE 라우터 엠 이 아이 칠십일 케이엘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